오늘은 흥미로운 법률 개념, 진의 아닌 의사표시에 대해 1분 안에 쉽게 알아보겠습니다. 야, 너 이거 마음에 들면 가져. 철수가 영희에게 농담처럼 말했어요. 사실 진심은 아니었고 그냥 분위기상 한 말이에요. 그런데 영희는 진짜인 줄 알고 고맙다며 물건을 가져갔어요. 그러면 철수는 황당하겠죠? 이럴 때 철수의 말이 법적으로 효력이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의사를 표시했으면 그 말이 진심이든 아니든 그 의사표시는 원칙적으로 유효합니다. 다시 말해서 법적으로 효력이 있다는 얘기죠. 왜냐하면 상대방은 진짜인 줄 알고 행동했으니까요. 민법에서는 이런 경우를 진의 아닌 의사표시라고 합니다. 그런데 영희가 느끼기에는 철수의 말이 진짜가 아니네 하고 알았거나 알 수 있었던 상황이라면 그때는 무효입니다. 즉, 법적 효력이 없는 것이지요. 결국 진의 아닌 의사표시는 진심보다는 표출된 말의 신뢰성이 중요하다는 법적 해석입니다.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생각보다 자주 발생할 수 있는 문제이니 잘 판단해서 행동하세요.